어, <laughs> 여러분 안녕. 저희는 대전국제통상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에요. 어, 그럼 우선 우리 과를 한번 소개해볼까? 저는 회계정보과고요.
저는 뷰티아트고.
나는 조리제빵이야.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각 전공별로 친구들이 모여있네요. <laughs> 그럼 우선 우리 한번 실습실 한번 둘러볼까요?
따라오세요. 여기는 제가 사용하는 조리 실습실입니다. 한식조리, 양식조리, 제과제빵 실습실이 있습니다.
우와, 진짜 깨끗하다. 역시 우리의 기본은 청결이죠? <laughs> 저희 과는 제과제빵뿐만이 아니라 바리스타 과정까지 배울 수 있답니다.
우와, 멋있다. 나에게 카푸치노를 만들어줘.
여기는 제가 주로 생활하는 뷰티아트 실습실입니다. 헤어, 네일, 피부 등을 배우며 여러분들을 예쁘게 꾸며드릴 수 있습니다.
우와, 멋있다. 나도 꾸며줘.
자, 이제 내가 주로 생활하는 실습실을 소개할게.
아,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회계과는 이 학교의 꽃이라고. 우리 회계과는 선배님들 취업률과 진학률도 좋고 애들 전체적으로 반 분위기랑 성적도 좋아. 어때? 멋있지 않아?
공기업이나 은행에 취직해서 선취업 후진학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저의 꿈이에요. 예비후배님들, 저와 같은 꿈을 꾸고 계시다면 우리 학교로 오셔서 꿈을 이루어보지 않으실래요?
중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성장과 미래를 고민합니다. 학생들이 고등학교 졸업 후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설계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관리와 컨설팅을 통해 지원하겠습니다. 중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대전국제통상고등학교에서 우리는 오늘도 밝은.